힐링 게임은 항상 이상하게 끝났어. 그러게. 제대로 엔딩 <laughs> 봤던 게임이 없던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튜토리얼에서 죽을 거냐고?
It is Iwerico.
심지어가
It's not all amusement.
새로 창제된 말이잖아.
If the least is.
심지 보면은. 근데 죽은 사람 치고 되게 생기가 넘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I bet.
됐어, 됐어. 나왔다. 나왔네요. 보스가 나왔는데 요런 놈들을 이제 가면서 두드리 패고 죽여버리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오! 미친! 미친! 아니 미친! 하! 유전! 유전이다! 유전이다! 됐어, 됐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머리 위로 올라가야겠죠? 아! 개씨. 이거 루트 찾아가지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뒤짐? 뒤짐. 튜토리얼에서 죽을 거냐고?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이놈의 새끼야. 가만히 좀 있어, 이 새끼야. 가만히 좀 있어. 아니, 잠깐만. 아, 진짜. 아, 가만히 좀 있어, 제발. 가만히 <laughs> 가만히 좀 있어. 더러운 게임이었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 새끼, 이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아이, 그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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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 진짜! 진짜. 오오오오오오오.
유전 터진다! 원유 가격 떡상! 셰일가스 개발! 사우디, 산유국, 러시아! 그렇지. 아이씨. 아. 아우, 씨. 아, 뭐 첫 번째 보스부터 왜 이렇게 힘들어? 내비를 따라서 가니까 두 번째 보스가 나오네요. 오, 홀리 쉣! 어우, 씨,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요놈, 이지! 이지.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유전 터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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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치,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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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아이씨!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귀여운 녀석. 꼬리 쪽에다 약점을 숨겨놨어? 거대한. 아, 대충 하는 거 알겠습니다. 자, 나와라. 아, 개 같은 거 진짜. 아, 씨. 비슷하게 생긴 놈이구나. 처음에 걔보다 키가 좀 더 크네요. 와, 미친! 일어나! 아빠 일어나! 아, 일어나! 아빠 일어나! 아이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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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기서 타야 되는데. 저기서 타야 되는데, 저기서 타야 되는데, 잠깐만. 저기서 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서 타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왜 이렇게 클라이밍을 못하냐? 미친. 헛! 뛰어! 뛰어! 뛰어!
아씨, 잠깐만. 된 건가? 아씨! 됐어. 나와, 나와. 데미지 나와. 아, 이거 머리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죠? 에헤. 유전 끝났어. 여기서 기름 다 팠습니다. 여기서, 여기 기름 바닥났어. 여기 기름 바닥나가지고 딴 데로 가야 돼요. 으짜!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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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유전 터진다. 유전 터져요. 유전 터져요. 유전 터져요. 이게 바로 쉘가스의 참맛이라 이 말이야. 어어어 어어어어 어, 아, 안 돼! 됐어. 아, 진짜 미치겠네. 미친 게임, 진짜. 아니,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이게 진짜, 이거 진짜 개 악질 게임이야, 진짜. 됐어, 이씨. 아, 드디어 깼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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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유전 발견. 커머. 아하! 똑바로 날어, 제발. 똑바로 날어. 됐다, 됐다, 됐다. 털이 풍성한데? 와봐! 도망가. 힐링 게임은 항상 이상하게 끝났어.